동동삼 씨가 결국에 사인을 하지 않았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데 동동일이나 동동이 씨가 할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를 통해서 처음 인사드립니다. 짱명진 변호사 채널 장명진 변호사입니다. 간단히 제 소개를 해드리면요. 저는 대한변협에 등록된 가사법 부동산 전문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강서구 마곡지구에서 이솔법률사무소라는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인데 어떤 얘기를 해볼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요. 일단 요새 굉장히 핫한 드라마 있잖아요. 제가 또 드라마 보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다들 보고 계시죠? 그 드라마에 관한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 드라마 사 화에서 혹시 동동삼 씨 얘기를 보신 기억이 나시나요? 동동삼 씨가 아버지로부터 논을 증여를 받았었어요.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증여를 해주셨겠죠. 근데 이제 그걸 가지고 농사를 이제 짓고 있다가 형들이 갑자기 내려와서 야, 그게 이제 수용되지 않냐? 현금으로 네가 보상을 받지 않냐? 그러니까 거기에서 얼마만큼은 우리한테 내놔라 라는 증여계약서를 들고 찾아옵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동동일 씨가 뭐라고 했는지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그게 드라마에서 좀 쟁점이 되었었는데, 동동일 씨가 야, 민법에 의하면 장남이 더 많이 받고 차남이 그 다음으로 받고 어, 막내는 가장 적게 받는다더라. 그러니까 너는 이십 퍼센트만 받고 나머지는 이제 우리가 더 많이 갖겠다. 그런 식으로 좀 주장을 하죠. 그래서 우리 동동삼 씨는 강화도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산 아주 순박한 농부셨기 때문에 형들도 많이 믿고 있고 이러니까 아, 이제 나도 협조를 해줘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도장을 찍게 돼요. 그 증여계약서에. 근데 그 우영우 드라마에서 제가 굉장히 이거는 정말 잘 잡아냈다. 그리고 대사도 정말 변호사 자문을 잘 구하셨는지 정말 잘 썼다라고 생각된 부분이, 변호사 입장에서 가장 무서운 거는 처분문서다 라는 이제 정명석 변호사님의 대사가 나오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정말 많이 공감을 했어요. 이제 소송할 때 굉장히 어렵습니다. 처분문서를 뒤집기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게 조금 흥미로웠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영우 변호사의 이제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뭐 소송이 해결이 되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가 나옵니다만, 일단 우리는 그 내용 말고 좀 다른 얘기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만약에 동동일 동동이 씨가 와서 야, 여기다 도장을 찍어라, 이 증여계약서에 이렇게 했을 때 동동삼 씨가 내가 좀 알아보고 하겠다, 나도 변호사한테 자문을 구해보고 하겠다, 이렇게 해서 동동삼 씨가 결국에 사인을 하지 않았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되면 동동삼 씨의 소유죠. 당연히 동동삼 씨의 소유가 되고 그 땅은. 그런데 동동일이나 동동이 씨가 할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을까요? 우리 가사법적으로 봤을 때, 민법적으로 봤을 때 할 수 있는 게 없을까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고 넘어가실 게 있습니다. 바로 민법에서 규정한 유류분이라는 거예요. 유류분에 대해서 좀 많이들 들어보셨죠? 이렇게 뭐 방송에서도 얘기하고 뭐 기사 같은 걸로도 접하셨을 거예요. 근데 민법에 유류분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거는 천구백칠십칠 년 개정민법에서 도입이 된 거고요. 사실 유류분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위헌 논란이 좀 사회적인 논의가 좀 있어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자세히 설명드리기로 하고, 유류분이 뭔, 뭔지 제가 한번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만약에 에이, 비, 씨 삼형제가 있었다. 근데 에이, 비, 씨 삼형제 혹은 뭐 세 자매, 뭐 아니면 삼남매 다 상관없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다 똑같은 상속분을 받아요. 지금 현행 민법에서는. 그러면 이렇게 가정을 할게요. 어머니는 사망하신 상태였고 아버지만 계시는데 뭐 삼남매가 있어요. 왜냐면 어머니가 이제 상속인이 되기 때문에 제가 그런 계산의 문제를 조금 배제하고 최대한 예시를 단순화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삼남매가 있는데 거기서 아버지가 구십억 원이 있으세요. 그래서 구십억 원을 막내딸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막내딸한테 구십억을 전부 주셨어요. 근데 유증을 하시거나 아니면 사전증여를 하시거나 상관없어요. 막내딸한테 구십억이 다 넘어갔네요. 그러면 첫째, 뭐 아들, 둘째도 아들이라고 쳐요. 그러면 그 두 아들이 어떤 걸 할 수 있을까요? 아, 아버지는 나는 안 이뻐했나 봐. 나한테는 재산을 남기지는 않았어. 이렇게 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그만일까요? 우리 법이 여기서 하나 할 수 있는 거를 알려주고 있어요. 그게 바로 유류분 반환 청구거든요. 나도 상속받을 게 있었는데 내가 상속받을 거는 전부 내 여동생인 쟤가 가져갔어. 그러니까 거기에서 내 유류분만큼은 가져올 수 있어 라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냥 아주 단순하게 생각할게요. 유류분을 계산하는 거는 사실 굉장히 복잡해요. 뭐 간주상속재산이라는 것도 따져야 하고 뭐 여러 가지 따질 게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좀 단순화해서 여러분들이 유류분이 뭔가 이거에 대해서만 조금 이해하실 수 있도록 단순화해서 설명드린다는 거를 좀 전제로 깔게요. 그래서 구십억이 있었다. 상당한 돈이죠. 그러면은 여동생한테 구십억이 다 가 있어요, 지금. 그러면 원래 여동생한테 아버지가 구십억을 전부 다 주지 않았다면 아들 둘한테도 얼마씩이 올까요, 여러분? 삼십억씩이죠. 삼십억씩, 삼십억씩, 삼십억씩 이렇게 해서 구십억이 되는 거니까 n분의 일을 하면 삼십억이잖아요. 그러면 아들 둘은 내가 원래 삼십억을 받을 수 있었는데 그렇게 못, 못 됐다. 그러니까 나는 내가 원래 받을 수 있었던 거에 이분의 일만큼은 유류분으로 청구할 수 있다 라고 주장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례에서는 십오억씩 이렇게 청구할 수 있는 거죠. 누구한테? 막내 동생한테 그렇게 청구할 수 있어요. 유류분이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일단 유류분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그래서 만약에 어, 동동삼 씨가 난 계속 이거를 보유하고 동동일이나 동동이 형님한테 절대로 내 지분을 주지 않겠다, 나는 그냥 내가 혼자서 갖겠다, 이렇게 한다면 동동일이나 동동이 씨가 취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유류분 반환 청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민법에 의하면 아버지의 재산이었고 아버지에 대해서 동동일과 동동이는 아들이죠. 직계 비속이기 때문에 원래 자기가 받을 수 있었던 거에 이분의 일만큼 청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땅의 지분으로 청구를 한다면 만약에 땅을 그대로 보유하고 있다고 했을 때 동동삼 씨가 그때는 땅의 삼분의 일 지분을 원래 내가 보유할 수 있었던 것이니 유류분은 거기에서 곱하기 이분의 일. 왜냐하면 동동일과 동동이가 아버지의 직계 비속이기 때문에. 그래서 육분의 일만큼 유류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번 우영우 드라마 그 사 화에서 이 유류분이 쟁점은 아니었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제가 요 상황을 딱 보고 생각난 게 좀 유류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이 상황에서 만약에 동동삼 씨가 난 주지 않고 버틸 거야 라고 했을 때, 물론 동동일과 동동이가 조금 사악하게 나오긴 하죠. 그 순진한 동생을 속여먹고 그런 걸로 나오기는 하는데, 만약에 동동일과 동동이 씨가 법적으로 취할 수 있는 게 뭐냐, 원래 자기 상속분이니까 삼분의 일을 주장할 수 있냐, 그거는 또 아니거든요. 유류분 반환을 통해서 육분의 일만큼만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유류분 전반에 대한 이야기랑 좀 엮어서 한번 들려드리려고 영상 준비해봤고요. 다음 영상도 제가 한번 컨텐츠 고민해서 잘 올려볼게요. 제가 뭐 가사소송, 특히 뭐 이혼소송이나 엄밀한 의미의 가사소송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뭐 상간소송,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시는 그런 배우자의 부정행위 상대방에 대한 소송, 이런 얘기도 좀 재밌는 얘기 많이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저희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다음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